갑자기 휴대폰 충전이 되지 않는다. 호환되지 않는 기기 어쩌고저쩌고. 케이스 문제인지 거치대 문제인지. 라이더들에게는 휴대폰 충전이 필수다. 나 같은 경우에는 충전이 안되면 두세 시간 뒤 앵꼬다.
아, 또 돈 들어갈 일이 생겼다.
콜이 배차되었습니다.
콜배.
그 기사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아니, 제가 이게 충전을 하면 여기 뭐 호환되지 않는 거라고 막 계속 뜨는데, 제가 저거 문제인지 이게 문제인지 몰라가지고 이거 한 번만 부착해도 될까요?
네네. 아, 네네네네. 이거,
아, 이거 뜨네.
아, 그럼 이게 지금, 이게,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얘가 문제인가 본데, 이거를 갈아야겠는데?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갈아야 돼. 이게 지금 마모가 심하면은, 저도 이런, 이 상태에서 한번 갈았거든요?
네. 녹슬었어. 아,
이게 충전 잘 되더라고요.
아, 이거를, 근데 나사가 없는데 이걸 어떻게 가는 거지? 어떻게 갈았어요? 나사 있는 거예요?
아, 저는 아예 이 생으로 갈았어요.
없네?
이 판을.
아, 이거를, 이거하고 녹이 슬어갖고 제가 어제 식초물에 해가지고 녹을 어서 제거를 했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도 녹슬어서 저도 글라이더를 한번 갈았어요. 여기도 글라이더를 한번 갈고, 그러니까 또 되더라고요, 이게.
아,
막 중간중간 파이면, 그 카센, 뭐지?
얘는 어떻게 갈았어요? 아, 이,
그 오토바이 센터 가면은 글라인더 있거든요?
아,
그걸로 이게 갈아, 네, 갈아주더라고요.
아, 글라인더로.
그 녹 제거하듯이.
아, 그러면 좀 괜찮아져요?
네, 잘 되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잡았다 요놈. 녹슨 자석이 문제였다. 일단 엔진 오일도 갈 겸 센터로 가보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엔진오일 좀 봐.
예.
사장님, 이거 있잖아요. 충전하면 이거 호환이 안 된다, 뭐 손상됐냐고 이러는데 이거 자석 때문인가?
응. 그렇지. 소모품이라 이게 어느 정도 이게 녹슬고 막 이러면은 안 돼요.
응. 그럼 얘는 어, 어.
전압이 안 가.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약해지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해요?
갈아야지 뭐 이거 쟤.
아, 케이스를 아예?
케이스. 응.
아, 얘는 따로 못 갈고?
응, 안 되지.
아하, 또 돈이 들어가네.
저기서 팔아요 그거.
예?
팔아.
이거요?
어.
얼만데요?
이만 오천 원.
맨날 요새는 요만한 걸로 나와요.
오, 앞뒤로 투명이네?
사장님께서 신상 케이스를 추천해 주셨다.
이거 하나 마셔요. 어, 여기 있으니까 같이 그러고 있어.
감사합니다. 음, 사모님 계실 때마다 이거 주시네.
에?
사모님 안 계실 때는 안 주시던데.
그래. 아니, 그러니까 <laughs> 걔가 매일 있어야겠네.
두 개?
신상이지만
이렇게 세 개.
응.
조금 불편했다.
놀 때만 잘 놀면 돼, 놀 때만.
야, 약간 비비한데.
그거 있잖아. 비닐 씌워져 있는 거.
이거 없어요, 이거?
그것도 있어.
똑같은 거고.
아예 그냥.
아, 뒤에 이거네.
어, 예.
카메라 위치 한번 볼게요.
응? 그래가지고 터치, 터치용으로 다 나오잖아.
이게, 이게 낫네, 나.
그죠?
네, 이거, 이거 주세요.
이걸로? 어.
결국 똑같은 걸로 구매하기로 했다. 잘된다.
아하, 역시 자석이 문제였구만. 네! 최고입니다, 이게.
그죠?
이게 짱이야.
좋지.
아, 그러면 이거는 필요가 없네.
어, 버, 없어요. 버려야지.
오래 써가 정이 들었는데, 이게.
에? 뒀다가, 뒀다가 써.
요거는 뺐다가 내가 이거 써도 되잖아. 이거.
그렇지, 어, 그거만. 이거 어차피 똑같이 호환되는 거니까.
요거. 어. 야, 이거 어떻게 빼요?
안 빠져? 오! 안 빠져.
<laughs> 얼마, 얼마예요?
안 빠져. 개, 개미 오만 원이 오만.
개...
이상한데.
다 합쳐서?
네.
왜 엔진오일 이만 오천 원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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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만 원, 사만 원.
왜 그래?
어, 사만 원.
왜 그래요?
어.
우와, 음료수값 만원 받으려고 그러는데.
안 되네.
안 돼. <laughs> 안 돼. 사만 원 보냈습니다. 수고하세요.